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. 칠 연승을 달성합니다. 자, 오늘도 정말 멋진 응원 덕분인 것 같고요. 네, 자, 우리 타이거즈 요즘 경기장 오실 때 네, 각오하고 오셔야 돼요. 거의 공격만 하거든요. 네, 체력 많이 좀 비축하셔서 네, 내일도 승리할 수 있도록. 내일은 두 시 경기 다들 아시죠? 이제부터 두 시 경기, 일요일 두 시 경기 좀 더울 수도 있으니까 준비 잘 하셔서 네, 여러분들의 네, 건강이 제일 우선입니다. 자, 너무나도 수고하셨고 오늘도 멋진 공연과 응원으로 함께해준 우리 치어리더분들에게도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오늘 또 고맙게도 에스에스지 랜더스에서 우리 칠 연승을 축하해주는 네, 불꽃놀이 준비했다고 하니까 네, 많이들 또 보고 가시고 내일도 승리합시다. 자, 그래 같이 하자. 이왕 할 거 다 같이 한준수 좋았어. 자, 너무 수고하셨고요. 푹 쉬셨다. 내일 아 이제 몇 시간 뒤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, 응원단장 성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
내일이 비가 오긴 오네.